사탐 같은 경우에는 요번 수능의 핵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경희대도 크게 무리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올해 입시에서 가장 이렇게 모양새가 비슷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사실 올해 건대 영상이 가장 무서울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등급컷 그리고 구독자분들 성적 분석 내용까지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어요. 출발. 출제본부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유월, 구월 모평 완전 분석했다. 변별력 확보에 최선을 다했다. 여러분들은 좀 어떠셨나요? 난이도 맞추긴 했는데 구월 모의고사가 예방주사가 안 됐던 게 그게 문제였었나 싶습니다. 일단 제일 위에 있는 이 표는 지난 유월 모의평가 때 국어 화법과 작문을 기준으로 해서 등급컷을 잠깐 이렇게 환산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좀 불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팔십육 점이 일 등급 컷이었습니다. 표점 평균이 만점자 기준으로 백사십육 점, 요 정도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은 기준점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구월 모의고사는 조금 획가닥 했었어요. 그쵸? 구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 점 구삼, 구십팔 점이 일 등급 컷이었습니다. 그래서 화작에서 삼 점짜리 하나 틀리면 이 등급으로 그냥 떨어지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일 컷이 구십팔 점. 이번 수능 화작 같은 경우는 구십사 점 일 컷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실 구십사 점 일 컷이 나온 것도 쉽기는 한데 구월보다는 조금 일 컷이 삼 점 정도 떨어졌습니다. 표준 점수 같은 경우도 백삼십사 점 정도 돼서 여기에서 대략 오 점 정도 이렇게 플러스 오 점 정도 이렇게 올라갔다. 그렇기 때문에 구월 모의고사보다는 난이도가 소폭 상승했다 이렇게 보고, 그리고 유월 모의고사보다는 대략 십일 점 정도가 표점이 마이너스 십일 점 정도가 떨어졌죠. 그래서 유월 모의고사보다는 좀 많이 쉬운 편이었는데 구월 모의고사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어가 이제 구십사 점, 화작이 구십사 점, 그리고 언어와 매체가 구십이 점 이렇게 등급컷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 표점 자체가 국어 표점이 백삼십육, 백삼십칠 전반적으로 많이 쉽게 출제가 됐다라는 이미지로 이렇게 갑니다. 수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도 일 컷이 지금 뭐 확률과 통계 같은 경우는 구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팔십오 점 칠 그리고 팔십팔 점 육사 이렇게 나와서 불수능 같이 그렇게 나오는 그런 난이도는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탐 같은 경우에는 요번 수능의 핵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이 생활과 윤리 평균 난이도를 본다면 일 등급 컷이 대략 한 사십오 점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게 평균 난이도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생윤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 컷이 지금 사십일 점이 나오고 있어요. 어, 생윤은 조금 어려웠다. 그렇다 보니까 표점도 최고점이 칠십칠 점 이렇게 설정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 과목 중에서 생윤이 가장 어려웠던 과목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윤리와 사상 같은 경우에는 사십삼 점, 어, 윤리와 사상이 생윤보다는 조금 수월했다. 이런 양상이죠. 그렇지만 일반적인 평균적인 그런 난이도에 비해서는 조금 어려운 편이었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윤리와 사상도 마찬가지로 표점 평균이 최고점 기준으로 봤을 때 칠십사 점. 다음 과목 볼게요. 어, 일 등급 컷이 세계지리는 지금 사십칠이에요. 그리고 한국지리 같은 경우는 사십육 점.
지금 한국지리 같은 경우에는 딱 표점이 만점 기준으로 봤을 때 칠십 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생활과 윤리하고 칠 점 차이죠. 어, 마찬가지로 세계지리도 만점 기준으로 봤을 때 칠십 점 이렇게 나오면서 칠 점 차이가 납니다. 동아시아사, 세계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사십칠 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예년에 비해서는 조금 일 등급 컷이 조금 낮아졌다라고도 볼 수 있는 과목들이죠. 워낙에 얘네가 일 등급 컷이 오십 점 이렇게 나오던 과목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표점 받기가 좀 어려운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경제 같은 경우에도 사십육 점이 일 컷이고요. 정치와 법 같은 경우에는 사십칠 점이 일 등급 컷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표점도 육십팔 점이 만점 기준으로 봤을 때 육십팔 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경제 같은 경우에는 표점 최고점이 칠십이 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사회문화를 보면은 사회문화 같은 경우에도 사십오 점, 딱 적정 난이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표점 만점 기준으로 봤을 때 표점도 칠십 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소학행님 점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어가 구십오 퍼센트 이 등급입니다. 영어 이 등급, 한국사 이 등급. 그리고 사회탐구 보면은 생활과 윤리 같은 경우에는 구십팔 퍼센트의 일 등급, 윤리와 사상 같은 경우는 팔십구 퍼센트 이 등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군 같은 경우는 고려대 지금 사 점 오 점 높게 적정 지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국민대학교 같은 경우는 시각디자인과만 적정이 나와 있고 나머지는 다 원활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수학 성적이 없기 때문에 국민대 가군의 비실기 같은 경우, 가군 비실기 같은 경우는 지원 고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아래쪽으로 쭉 가면은 뭐 서울시립대나 성균관대 쭉쭉쭉쭉 다 원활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을 포함하는 국민대 비실기를 제외한 나머지 학교들 충분히 다 적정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나군으로 갔을 때 사실 나군으로 가면 딱 요 정도 점수에서 가장 핫 이슈가 이제 국민대 무전공이죠. 국민대 무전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 지원 이렇게 나오고는 있어요. 사실 윤리와 사상 때문에 그렇죠. 평균 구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융합전공, 무전공 같은 경우가 불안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서울과기대 뭐 전체 시각이나 산업이나 다 원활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홍대 일 차 합격했는데 나군의 홍대 디학 가능할까요? 네, 홍대 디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점수에서 충분하죠. 네, 홍대 디학 같은 경우 적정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크게 무리 없게 정시에서도 홍대 충분히 진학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부린다면은 서울대 공예가 있겠죠. 수학이 빠져 있으니까. 그래서 서울대 공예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반 전형에서 원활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나군에서도 홍대랑 뭐 서울대 공예까지 다 쓸 수 있는 성적이니까 뭐 다군의 건대 산디과 이런 데도 십사 점 높게 적정 지원, 홍대 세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인문 예능 같은 경우에는 원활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이영님님 보내주신 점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의 사 등급, 표준 점수가 백십칠, 영어 삼 등급, 한국사 이 등급, 그리고 한국지리가 칠십구 퍼센트, 그리고 육십 점 해서 삼 등급 이렇게 나왔고요. 세계지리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점 팔십구 퍼센트 이 등급. 일단 건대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점 칠 점 낮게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이번에 건대 영상이 너무 무섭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건대 영상이 무서운 이유를 잠깐 말씀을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건대 영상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십팔 대 일의 경쟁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같이 움직이고 있는 학교가 중앙대학교나 한양대 에리카입니다. 한양대가 작년에 전 모집 단위로 해서 백이십팔 명을 선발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원자가 구백구십구 명, 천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양대가 가군에서 천 명을 빨아들이고 있었어요. 근데 올해 아시다시피 오 배수로 바뀌었어요. 오 배수로 바뀌고 모집 인원도 수시하고 나눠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배수의 커트라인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개념으로 본다면은 팔십 명 선발을 하면은 올해 같은 경우 한양대 에리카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대략 사백 명 정도예요. 그럼 작년에 천 명이 한양대 에리카를 지원을 했거든요. 그럼 나머지 육백 명은 어디 가느냐? 그 육백 명 어디 갈까요? 중앙대하고 건대 쪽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건대가 작년에 십팔 대 일 나왔었거든요. 그러면 건대 쪽으로 흘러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경쟁률 어떻게 나올까요? 못해도 이십 대 일은 넘어가지 않을까. 서울 수도권에 있는 학생들은 사실 중앙대를 조금 기피합니다. 왜냐하면 중앙대는 안성 캠퍼스라서 통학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서울에서 이렇게 수도권에 있는 학생들은 중대보다는 한양대를 조금 더 선호하는 바죠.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를 쓰는데 아 불안해. 경쟁률 오 대 일 넘어가고 있어. 막 칠 대 일 달리고 있어. 그러면 나 어디 쓰지? 라고 한다면은 건대 영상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사실 올해 건대 영상이 가장 무서울 것 같아요. 가군에서 건대 영상을 피해가는 길, 숙대 공예나 중앙대 또는 한양대 에리카 쪽으로 그 경쟁률을 보시면서 살짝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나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군. 의상 디자인 이런데 영 점 칠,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오 점 칠 이렇게 낮게 가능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리빙 디자인과 같은 경우에는 적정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 과기대 도예과 같은 경우도 지원 가능하다. 아래쪽으로 쭉 보면은 지금 영어가 삼 등급이기 때문에 탐구 한 과목이랑 영어 삼 그리고 국어까지 해서 이렇게 지원을 한다 하는 개념으로 봤을 때 보면은 경희대도 크게 무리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나군에서 보자면은 뭐 가군에서 나름대로 약간 중앙대나 이렇게 협의를 한다면은 나군에서 건대, 또는 가군에서 그래도 난 건대 영상을 쓰겠다라고 한다면 나군에선 경희대 라인 이 정도를 지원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군. 네. 여학생인지 남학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군 뭐 동덕여대 같은 경우 실내 디자인과 가능 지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뭐 패션 디자인 야간 그리고 디지털 공예 적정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단대 죽전으로 점프를 해서 이젠 커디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이 점 낮게 이렇게 가능 지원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단대 죽전 라인으로 이렇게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나군에서 건대를 간다면은 건대를 쓴다면은 이제 삼절지로 통일을 해서 가기 때문에, 그리고 또 건대 나군 기초 디자인 같은 경우는 커디를 제외하고 리빙이나 의상 같은 경우는 좀 일반적인 기초 디자인이죠. 단대 죽전으로 넘어갔을 때 그렇게 그림 유형이나 절지나 시간이나 이런 거에 편차는 크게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요번에 네 번째 이렇게 분석해드리는 분 같은 경우에는 국어가 많이 무너졌어요. 국어가 무너지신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죠. 그래서 오십사 퍼센트 오 등급입니다. 이렇게 오 등급의 딱 중반대에 서 있고요. 영어 이 등급, 한국사 칠 등급. 근데 탐구는 두 과목 다 이 등급입니다. 그래서 한국지리 구십사 퍼센트의 이 등급, 세계지리 팔십구 퍼센트의 이 등급. 어, 올해 입시에서 가장 이렇게 모양새가 비슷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두 개 과목은 아직 살아있죠. 어, 그래서 영어 탐구 두 개 영역이 뭉쳐지는 그 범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등급으로만 환산을 하기 때문에 일단 삼육대가 있죠. 근데 사실 영어 이 등급에 탐구 둘 다 이 등급 이렇게 나왔는데 삼육대 쓰는 거는 국어 때문에 무너진 것 때문에는 좀 너무 억울하죠. 서, 삼육대가 아니라면은 서울여대가 있습니다. 서울여대. 서울여대 산디하고 공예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수능 육십 퍼센트, 실기 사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수능 가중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워낙에 영어랑 탐구 점수가 높기 때문에 국어를 많이 상쇄를 하죠. 그래서 중앙대학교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으로 봤을 땐 가장 베스트는 가군에서 서울여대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나군으로 넘어가면서 나군 같은 경우는 두 개의 학교가 있죠. 시각디자인 전공 같은 경우에도 서울여대 시각디자인도 일 점 삼 점 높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덕성여대 쓸 수 있죠. 쓸 수는 있죠. 얘네들도 굉장히 무서운 학교죠. 그래서 이십육 대 일 이렇게 경쟁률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덕성여대 같은 경우는 실기가 팔십 퍼센트 가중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자면 지금 두 개의 영역 반영을 하는 상황 속에서 조금 더 성적의 장점을 보여준다라면은 뭐 서울여대, 서울여대 이런 라인을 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다군, 이젠 패션 디자인 야간 이렇게 해서 적정 지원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젠 다군에서 뭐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가 별로 없기 때문에 동덕여대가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바로 이젠 뭐 경기대 수원, 단국대 죽전 이렇게 넘어가죠. 서울여대, 서울여대 또는 서울여대, 덕성여대 막 이렇게 쓴다면은 다군 같은 경우에는 인하대나 뭐 단대 죽전이나 이렇게 또 좀 높게 쓰기보다는 그래도 건대 글로컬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국어 이번에 확 무너졌다거나 그래서 나 어떡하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 상황 속에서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곳이 있다. 이런 거를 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죠. 끝까지 달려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오늘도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님들도 인원수가 많이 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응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더욱 좋은 내용 그리고 또 여러분들 필요한 내용 꼼꼼하게 정리해서 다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분티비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